안 섞이네?
근데?
달라? 어때 맛이?
맛있네 이게. 이거는 홍차 맛이 더 강하지 않고.
그러니까 자기가 다 저렇게 저 사서 먹어.
여기 원래 서서 먹는 거야.
사서 먹어보자. 딱 하나만 사자. 하나만. 네. 언니 언니 뒤에 그치? 연아 일로 와.
응.
너무 때문에. 뭐 할 거야? 라면? 풀리는 안 해? 아니, 그러니까 네 취향대로 해. 너무 짠 거 아니야? 이렇게 해갖고. 어. 먹어봐 이제.
밥을 이만큼 찌끔 나와. 우리 근데 밥을 나눠 먹어.
화장실 느낌이 좋았어? 여기 유명 화장실이야.
그냥 아 이게 이게 바로.
이거 그냥 바로 주네.
아, 지안아 물.
뭐야?
근데 이백 밀리리터였나 봐.
근데 어떻게 됐었지 콜라가?
지안아 애기 콜라. 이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 보이게 찍어. 이백 밀리리터 보이잖아.
스푼 뭐 달라 그래?
우리도 이제 아시아 음식이니까 소스가 그런 거 맛있잖아. 아, 된장 같은 게 섞여 있어, 언니.
지원아 파리.
아, 그래?
자기야, 된장 같은 게 섞여 있어. 된장 맛도 나. 짜장, 짜장.
그러니까 얘만 먹기에는 얘는 밥에 밥, 어, 밥에다 먹어야지.
근데 밥을 안 먹고 싶은데 <laughs> 먹어야 될 것 같아. 최대한 밥을 안 먹어.
자기 놔주세요.
음.
우리나라 탕수육 같아.
그래?
우리나라 탕수육 같아. 그렇지 않아?
고기 되게
숟가락에 먹어볼게.
진짜 딱 갈비네.
아니, 고기만 준 거야, 고기만.
이거.
짭조름해. 고기.
좀 더 쫀득쫀득 느껴지니까.
응, 재현이는 좀 짭조름해야지 저 밥을 잘 먹는데.
응. 뭐, 뭐라는 거야?
몰라.
내가 놔둘 테니까 그때 응.
이거 재영이가 고른 거야.
가자.
갈비 추억 보강했어.
두부가 주연아 무슨 치즈 같다, 야.
왜 이래, 안에가?
볶음은 우리 맛에 맞았을 것 같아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시원한 국물 있잖아.
볶음, 볶음은, 그치?
떠먹으려고. 그냥 안, 담배 저보 받으래. 받으래. 받으라고. 저기다 노래. 오, 이거 약간 느낌이 있는데. 고개가 안 보여. <laughs> 들어줄까, 내가?
어.
잠깐만.
뭐 조개가 근데 생각보다 많이 들진 않았다. 그냥 국물 위주로 먹는 건가?
조개 이렇게 보이. 아, 자기 먹어봐, 맛있어. 재영아, 새우 먹어. 맛있어. 막 이렇게, 우와, 고추. 매콤해. 맛있어. 고추 씹었더니.
껍질라 씹어지는데?
고기랑 같이 먹으면 돼.
난 싫어. 그냥 손으로 까. 좀 먹어라. 자기 먹을 거야?
도착한다면 열차 번호 봐.
人多了吗？
껍질만 먹었어. 껍질만 먹어서 어떻게 알아? 속을 먹어야지, 지연아.
야.
Kaya magbabayad mo na. Ikaw muna.
빨리 하나 더 사.
오십, 오십 원. 아, 하나 더 사. 빨리 주워. 알아서 학교.
아.
우리 일 번, 일 번 해야겠다. 일 번.
뭐라 적는 거야? 그냥 공, 아이. 아, 여기다 붙이는구나.
몸이 이렇게 보이게 왜?
어우. 어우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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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아, 뜨거운 발이 확 올라온다.
재현이가 받아.
빨리, 빨리, 더 받아.
一个鸡排，一个薯条，要辣椒吗？好，一只鱼，然后好一组。来，potato 台湾 barbecue chicken。来来，还有还有，来号码哦，号码。然后要来一份吗？参考一下。它烤鸡排、烤鱿鱼，potato。
엄청 뜨거워.
아, 그래? 아, 이거 튀, 이거 튀긴 거더라, 감자? 어, 해봐.
Potato。
오.
아.
잠깐 이거 먹고
이상하지 않아?
먹어봐.
그치? 근데 나 이거 감자 나 구워서 주는 건 줄 알았는데 튀겨. 아, 아, 예, 오케이. 이거에 찹쌀에 한 거. 아, 뜨거워.
햄버거 안 먹을 수도 있어. 배부르게 먹으라고.
지연아, 너 핫도그 다 먹었어?
저를 잘려.
땅콩가루랑 그 동파육만 들어가는 거야?
하고 뭐 약간 야, 야채 한 개.
야채 안 들어가고, 그지? 이거 봐봐.
응, 잘라져 있, 있던 거. 더 익어야 되나?
예, 자. 야, 자, 여기서부터 보여줘봐. 여기서부터 찝어. 자.
더 익혀야 되나? 익혀야 된다 그래야 되나? 이거 뭐라 그래야 돼?
후숙이 안 됐다고?